유튜브 이름 뭐예요?
중매쟁이 아만다 검색하면 돼.
구독할게요.
어, 고마워.
이렇게 선수야 나에게 힘을. 우리 이겼어. 저희가 이겼어요. 남자가 이겼어요. 저희 진짜 유튜브에 나온 거예요? 난 유튜브에 나온다. 야, 우리 인스타 되는 거야. 우리 인스타 되는 거야.
어, 그래. 나오면 자랑해.
이 귀한 신발을.
아니야, 이거 안 귀해. 그냥 막 살 수 있어.
준비 운동하는 거예요? 많이 해놔라.
왜?
어차피 나한테 질 건데 그렇게 준비 운동이라도 해놔야 대등하게 하지.
처음이니까.
한 번을 어떻게 넘기지 못하냐?
와.
아니 이거 아웃이지.
어?
그지, 이거 멀리, 멀리 쳤지 이거.
네.
그렇지. 와. <laughs> 야, 그 옆에서 막 알려잖아.
야, 이게 아닌데.
남자가 이겨, 여자가 이겨?
여자요. 아싸! 고마워 얘들아.
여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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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자. 여자. 남자 이겨라. 남자 이겨라. 남자 이겨라. 남자 이겨라. 남자.
야!
근데 영상 남자 이겨라.
어, 동영상 찍는 거야.
유튜버예요?
어, 유튜브야.
남자 이겨라. 구독과 좋아요. 유튜브예요?
<laughs>
유튜브 이름 뭐예요?
유튜브 이름 중매쟁이 아만다 검색하면 돼.
구독할게요.
어, 고마워.
아만다?
이렇게 선수야 나에게 힘을.
구독해. 와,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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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
뒤에 아군 많아서 좋겠다.
아, 그치. 나이스, 나이스. 아, 그렇지, 그렇지.
여기 찍히는 거 아니야? 어? 와! 와! 안녕하세요.
어, 그래, 안녕해, 안녕. 너네 얼굴 나와도 되지?
네.
어, 유튜브에 나오는 거 괜찮지?
네.
어, 그래.
안녕하세요. 와! 와! 야! 유튜브 나왔다.
안 나왔어? <laughs>
친구야, 나 유튜브 나왔어. 와! 네, 이제 하자.
열받게 하네.
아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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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싸.
야, 열받게, 열받게.
아싸, 아싸.
애기 낳았어요?
아직 안 나왔어.
어?
근데 임신하는데 힘드실 거예요. 왜? 저희 엄마한테 임신할 때 얼마나 힘들냐고 했는데 막 남자 머리끄댕이 잡아당길 거래요. <laughs> 나는 조만간 탈모 예약이야.
야, 이겼다, 빨리. 야, 우리 이거 봐볼래?
이거 지는 사람이 고기 사는 거야?
그러면 지는 사람이 아이스크림 사주기로 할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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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우리가
괜찮겠냐? 몇 점 내기?
10점.
10점? 오케이.
10점! 약간 승부차가! 승부차! 아니야!
아니지, 거기 떨어졌잖아.
아니, 여기 아니, 여기
거기 떨어진 다음에 여기 떨어졌어.
에이!
야, 예. 그렇지! 야, 아저씨가 이겼대. <laughs> 오케이, 이건 그럼 뭐야?
애들이 보고 있다.
내놔. 공 내놔, 빨리.
자살했어, 자살.
야, 무릎을 꿇는 이유가 뭔지 아냐, 얘들아? 왜요? 추진력을 얻기 위함이야. 아니죠. 지는 예감이죠.
야, 우리 이겼어. 저희가 이겼어요. 남자가 이겼어요.
야, 몇 대 몇이냐? 3대1?
어, 3대1.
거꾸로 돼 있어.
따라잡아. 세레머니야.
가다가 유튜버 만났어.
이 열받아.
그렇지.
잠깐만 이겨줘요.
알겠어, 한 번만, 한 번만. 자.
한 번만 이겨줘요. 한 번만.
보이. 야, 그러게. 야, 어떡하냐?
아이스크림 먹으면 감기 걸려, 얘들아. 너희들의 건강을 내가 책임져주마.
잠깐만요. 이거 이겨야 돼요. 오늘 불안해.
이겼어, 이겼어! 아이스크림 먹어.
아이스크림.
롤링 차저 이겼으니까 이거 롤링 롤링 차저 롤링 롤링.
어, 죽어 있다.
이기면 너 롤링 친다며.
아니.
귀여워라.
아이스크림.
얘들아, 딸기가 요새 많이 먹더라.
비비지 못
야, 딸기는 선 넘지.
나에게는 선물지.
야, 이 문 닫고 골라. 아이스크림 다 녹아. 얘들아, 근데 진짜 이렇게 아이스크림 사줄게 따라가면 안 된다, 알았지?
허니버터 하면 네.
유튜브 한다 그래도 따라가면 안 돼, 오늘 알았지? 예. 세상은 위험한 거요. 그럼 조심하면 조심할수록 좋은 거지, 그럼.
전 나중에.
저 유튜브 있어요. 있어? 네. 이모도 구독하러 갈게.
야, 그래, 여기서 그럼 홍보 한번 해. <laughs>
야, 너 나한테 그런 얘기는 안 했니?
서운하다, 서운하다. 서운하다. 유튜브 얘기 안 해줘가지고 서운하다.
야, 지금 1학년 때도 같은 말이고 지금도 같은 말인데 어떻게 그런 얘기를 나한테만 안 했냐?
난 너희들의 우정을 응원한단다, 얘들아. 오, 뒤에 쳐주시고. 어. 자, 그리고 너네 다시 그 제자리에 두배 주고 가야겠다.
아니,
아까 그 친구 그냥 갔는데 괜찮아? 인사 제대로 안 했잖아.
몰라요.
얘들아, 친구랑 인사 잘해야지.
친구 아닌데?
그럼. 형.
처음 보는 사람이고 그 다음에 형이에요, 형.
아, 처음 보는 형이었어?
네, 형.
처음 보는 형이야?
아, 그래?
네. 저도 처음 봤어요.
너네 되게 친화력 쩐다. 자, 얘들아, 일로 가자, 일로 가자.
인싸구나.
너네 아까 거기 왔던 대로, 자, 다시 가자. 왔던 대로 이모 딱 그래가지고 이제 글로 가야겠다.
딱.
응.
근데 시간이 많으니까 그거 보고 가요.
너희 원래 있던 자리에 딱 그냥 딱 하고 그러고.
저는 시간이 많습니다.
그래? 그래도 집에 늦게 가면 걱정하셔, 부모님들. 안 돼, 안 돼, 안 돼. 여기까지는 괜찮은데 신혼 불명에 누군가가 아이스크림 사준다 그러면 절대 따라가면 안 된다, 알았지? 약속? 네. 어. 야! 아이스크림 먹으면 이빨 꼭 닦고 치카치카하고.
축구 잘해요?
어? 아니, 이 아저씨 축구하다가 허리 나갔어. 축구 조심해라, 알았지? 친구야, 알았지?
네.
축구할 때는 허리 조심. 항상 길가 갈 때는 차 조심.
엄마야?
<laughs> 아, 걱정되니까.
저는 삼촌 차 타고 가요.
삼촌 차 타면 뭐 해야 돼? 안전벨트 좀 해야지. 그지?
안전벨트 매고 타고. 아저씨, 근데 저희 진짜 유튜브에 나온 거예요?
어. 어. 어, 왜 안 나왔으면 좋겠어?
안 나왔으면 좋겠으면 이모가 안 나오게.
아니요? 난 유튜브에 나온다.
아니요.
야, 우리 인싸 되는 거야.
우리 인싸.
우리 인싸 되는 거야.
어, 그래. 나오면 자랑해.
난 유튜버가 됐다. 야, 우리 내일 자랑하자, 학교 와서.
삼촌 유튜버다.
내일 우리 유튜버.
그 아이들 데뷔시키는 그 유튜버 아니세요?
이 삼촌 유튜버.
<laughs>
안녕하세요.
자, 다 데려다. 이제 가자.
그래, 저 가까이 가는 거 보고.
어. 아야, 이제 재밌게 놀아라. 우리 갈게.
얘들아 먹고 입 닦고 알았지? 얘들아 집 조심히 들어가, 알았지?
중매쟁이 누구예요?
너 혹시 여자친구 있어?
아니요.
없지?
저 썸 타고 있습니다.
아, 너는 필요 없다 그러면은 여자친구 없을 때 소개시켜주는 게 중매쟁이라고 해. 얘들아 다음에는 모르는 사람 따라가면 안 된다. 얘들아 넘어지는 거 조심하고 먹으면 치카치카하고.
어머, 부엌에 있는 당신 멋져. 멋져. 후드보다 키 큰 당신 멋져. 위에 뭔지 다 보이겠다, 오빠는.
버스.
난 안 보이거든. 몰라, 그래서. 지금 되게 자상한 남자로 어필 가능할 것 같아, 오빠.
배고프지?
아!
금방 뭘.
서울 남자처럼 얘기해봐 하면서.
너 원래 서울 남자처럼 얘기하잖아.
내가 알고 있던 서울 남자가 아니다.
너가 알고 있던 서울 남자는 뭔데?
배고프지? 밥 먹었어? 내가 금방 해줄게.
막 그러잖아.
아, 오빠는 느낌이 달라. 내가 알던 서울 남자랑은 달라.
그래? 아, 마늘이 있었지?
아, 그 마늘 오래돼가지고 좀 그럴 텐데.
마늘 오래될 때까지 뭐 했어?
<laughs>
이렇게 될 때까지 뭐 했어?
아, 무서워요.
응?
내가 알던 서울 남자 이거 아니에요.
왜 서울 남자?
아, 내가 알던 서울 남자 이거 아니에요.
<laughs> 안 먹어?
오빠 먹는 거. 나는요, 뭐 먹는 것만 봐도 배가 불러.
아, 그래?
아니. <laughs> 잘 구웠나?
빨리 먹어라. 살살 녹는다.
알았어.